자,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자, 시즌패스 무기 최종본을 봤죠? 요번에 얼음왕국 컨셉으로 스킨이랑 도색 또한 나왔거든요? 이거 지금 봐봐. 아크샤부터 지금 위압감 장난 아니야. 스킨 봐봐, 이거. 미쳤어, 요번에. 아크샤가 대박이다. 요번에 그리고 눈꽃 도색 도안으로 듀펜슬, 뭐 바운서 이런 거 스킨이랑 거기에 크랙 도색 도안이라고 남극의 그 뭔가 그 빙하 속을 약간 탐험하는 듯한 그런 색감이 있거든요. 홀리소드 해가지고 요번에 개빡세게 나왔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자, 도색 볼게요. 크랙도 뭐 있었냐? 헌구공? 자, 보세요, 여러분들. 요번에 얼마나 진짜 색감 이쁜지. 자, 일단은 헌구공인데 그렇게 뭐 사이키델릭이 원래 있었잖아, 얘는. 그래서 나는 사이키델릭이 좀 더 이건 잘 모르겠어, 일단은. 자, 대패. 대패 같은 경우는 솔직히 나는, 와, 이거 근데 오른쪽이 간지인데? 야, 진짜 오른쪽이 좀 간지인데? 대패는 빨간색이 있어야 난 대패라고 봐. 색감이 얘는 비슷해서 난 별로야, 대패 이거. 이건 좀 별로고. 자, 홀소. 홀소 봐, 홀소. 홀소가, 와, 이거 약간 그거 있는데? 약간 홀로그램 같은 거 있는데? 반짝반짝거리는 거 봐라. 오, 완전 거대해요, 홀소. 아, 근데 인게임 와서 보니까 약간 녹슨, 아니 녹슨 것도 아닌데 뭐지? 이거 뭔 느낌인지 이게? 아, 진짜 칼이 뭔가 무서워졌어. 칼이 무서워졌어요. 원래는 진짜 뭔가 신성한 방어하는 느낌이었다면 요번에 뭔가 베이면은 진짜 좆될 것 같은 느낌이야, 칼이. 이야, 차징하니까, 야, 칼 좀 무서운데 이거? 일반 홀소랑, 와, 이거 와, 진짜 무서운데 칼이? 야, 와, 이거는 진짜, 야, 잠깐만, 안 돼. 이거 3인칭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얘는? 자, 차징 이런데, 이거 두꺼워진 거야 이게? 얘 공격도 하냐? 오, 오, 와우, 야, 무슨 뭐 약간 크리스마스 트리 같다, 이렇게 보니까. 어? 홀소가 크리스마스 트리 느낌인데 요번에 색감 진짜 미치긴 했다. 얘가 진짜 무서워, 칼이. 근데 3인칭으로는 더 이쁘다. 3인칭이 더 이쁘다. 1인칭은 뭔가 무섭고 3인칭은 이뻐.
끝을 봅시다.
아, 3인칭 그렇게, 애초에 얘가 3인칭이 그렇게 이쁘진 않았지.
끝을 봅시다.
와, 이런 느낌. 와, 홀소 미쳤습니다, 진짜. 자, MP5. MP5.
MP5는 잘 모르겠다. 그냥 그렇다. MP5는 그냥 그렇다. 잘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눈꽃 볼게요. 눈꽃. 눈꽃은 이제 뒤펜슬과 권총에는 없고요. 권총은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가 가디언이 하나가 있어요. 일단 또 플라즈마건도 있고 가디언. 가디언 눈꽃. 오, 가디언 눈꽃 괜찮다. 이제 가디언의 첫 스킨이기도 하고, 야, 눈꽃에 요거야. 이제 원래 가디언이 약간 여기가 초록색이잖아요? 맞지? 원래 그랬지? 아, 근데 요거 또 느낌이 또 있네. 이렇게 되니까 약간 그거 느낌도 난다. 약간 뭐냐. 어쨌거나. 자, 가디언. 오, 잠깐만. 쏠 때 무슨, 여기서 무슨, 야, 이거 지대로인데? 원래 이랬어, 가디언이? 일단 3인칭은 똑같아. 아, 근데 시야 좀 많이 가리는데? 자, 뒤펜슬. 뭐 따로 이펙트는 없어요. 따로 이펙트는 없고 그냥 그런데 얘는? 오, 잠깐만. 어? 칼 집어넣을 때 이쁜데? 오, 칼 집어넣을 때 이쁘다? 오, 이때 좀 이쁘네. 칼날 적나라하게 보일 때. 오, 이때. 이거 괜찮다. 이때는 괜찮다. 근데 물론 좀 실전에선 집어넣을 일이 없죠. 실전에선 이렇게 쓰기 때문에 집어넣을 일이 없어요. 그 부분에서 조금 아쉽고, 집어넣을 때 이쁘네요. 좋고. 칼 뽑을 일 하나 있다. 오, 향연 이제 칼 뽑는 거 간지나네. 칼날이 이쁘네. 눈꽃은. 눈꽃 스킨은 칼날이 이쁘네. 파마스 눈꽃. 파마스 눈꽃. 요거 약간 아이스월드에서 건대하는 느낌인데요? 아이스월드에서 건대하는 느낌이야. 그 다음에 플라즈마건. 플라즈마건이 뭐 색깔이 바뀌진 않아요. 요거 플라즈마건 요거 돌아가는 거 좀 괜찮다. 얼음 스킨. 총구 돌아가는 거 괜찮다, 저거. 근데 요즘에는 티아멧의 세대이기 때문에 이제 플라즈마건 쓸 일이 없죠. 일로와. 바운서 20만원짜리 어디 갔어? 어? 조준경 개 이쁜데? 조준경이, 어우, 나 조준경에서 살짝 그거 봤어. 그러니까 여기 조준경이 이거 이 각도가 약간 여기서 약간 이게 절벽같이 보여, 이게. 약간 약간 뭔가 나 그런 느낌이 났어, 갑자기. 프로디지 맵의 절벽 명당. 약간 그 느낌 났거든요. 어쨌거나 자, 개소리였고요. 어? 총알이! 총알색, 아, 원래 바운서가 이랬나? 색깔이 파란색이었지? 아니지, 아니지? 아, 그래. 원래 바운서 이 색깔이었는데 더욱더 그럴듯해졌어. 아닌가?
원래 저색이지? 아, 바운서도 참 진짜. 내가 보기에 운영자님 좀비제트 바운서 한번 좀 메타 좀 만들어주세요. 이 총 진짜, 아, 이 총은 어떻게 뭐 일단 뭐 그렇게 뭐 그건 없어요. 얘는 그냥 그렇습니다. 자, 스프레이 볼게요. 스프레이. 자, 갑니다. 스프레이. 얼음왕국 스팅핑거? 오, 아, 별론데. 스팅핑거 이거 나는 개인적으로 이 대가리 진짜 마음에 안 든다고 봐. 스팅핑거. 아, 별로야. 아, 별로 안 쓸래 나 이거. 스팅핑거 머리 저거 나 진짜 마음에 안 들어. 눈사람 괴물 아크샤. 아, 이건 그냥 그렇네. 그건 아니네. 홀로그램 같이 막 그렇게 안 나오네. 슈퍼솔저. 리더 안소희. 그냥 캐릭터 딱지같이 생겼네요. 그렇습니다. 괜춘하네요. 적당하네요. 얼음왕국, 얼음여왕 러스티윙이야, 얘가? 뭐야, 약간 댑이지, 이거? 얘 지금 댑 자세인 것 같아, 댑, 이거? 팔 위로 드는 거? 그거, 그 자세 아니야, 이거? 뭐지, 이거? 나 잘못 보고 있나? 맞는데? 자, 어쨌거나. 보자, 보자. 요게 일반 좀비고, 요게 이제 숙주다. 아, 거대하네, 확실히. 일반 아크샤랑 비교를 해도, 야, 요거 진짜 미쳤는데? 배돼지 빵꾸가 무슨, 뭐야, 이거? 어우, 야, 얘는 좀 징그럽다. 이렇게 보니까, 다시 보니까 아크샤 좀 띠껍다. 가까이서 보니까 뭐냐, 이거? 배돼지 존나 세게 때리고 싶은데? 아씨. 왜 이래, 뭐, 배돼지에 구멍이 나 있는데? 뭐죠, 이거? 느낌 있어요? 느낌 있습니다, 요번에. 야, 이거 가죽, 호랑이 가죽이야, 뭐야. 야, 와, 주먹 봐. 주먹 크기 봐, 이거. 진짜 이거 죽어요, 이거는. 예, 그리고 실제로 님들아, 아크샤는 감염할 때 죽탱이 때리잖아. 아시죠? 얘 감염할 때 죽탱이 퍽퍽퍽 때려. 그냥 얘는 감염시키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죽이는 거야, 그냥 아크샤는. 비주얼 미쳤습니다. 간지나네요. 진짜 좋네. 으아! 오호, 아이스볼이 나갑니다. 원래는 이제 불이 나가는데 아이스볼이 나가. 아, 멋있네. 괜찮네. 원래 이게 아크샤가 길어졌어요, 패치로. 패치로 아크샤가 길어졌어. 와, 씨. 아저씨도 한번 스킬 보여주세요.
어우, 와우, 길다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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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뭐야, 얘가 숙주야? 티도 안 나는데? 저 여기로. 오케이, 오케이. 서로 비교하기, 오케이. 눈치 좋아. 나는 개인적으로 타천사가 낫다. 타천사가 좀 더 나아. 왜냐면은 애초에 러스팅 날개가 약간 타천사의 날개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이게, 나는 얘가 더 낫다. 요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겨울왕국 러잉. 아, 그냥 러잉이 싫어, 나는 그냥. 근본 없는 좀비라 얘네들은. 1인칭도 뭐 없어요. 뭐 없어요. 1인칭 없고. 뭐 난다고 바뀌고 그런 거 없고. 뭐 없어, 없어. 자, 존폭 한번 보세요. 존폭. 존폭 던지는 것도 그렇고 뭐. 존폭 아구 벌리는 것도 그렇고. 뭐 없어요. 뭐 없어. 자, 이렇습니다. 좀비 스킨까지. 요번에 도색 도안이 진짜 이쁘고 스킨, 아크샤 스킨은 되게 이쁘게 나왔어. 이 정도면 꼴이 괜찮지. 그러니까 이게 너무 너무 그렇게 화려하지도 않고 적당한 게, 괜찮아. 괜찮은 것 같은데? 눈보라, 그치? 괜찮은 것 같다. 근데 애초에 나는 꼬리 달린 걸 별로 안 좋아해. 왜냐면은 스포대 위치가. 눈사람 헬멧. 헬멧은 별로야. 눈꽃 장식. 이것도 잘 모르겠어. 약간 그거 같은데? 이거 약간 메이플에, 아, 메이플 M에 있는 건가? 메이플 M에도 이게 있거든요? 디어 윈터라고 이제 캐시 효과가 있어요. 메이플에 있는 그 캐시 효과가 있는데 그거 비슷하네. 이거 눈꽃 장식 요거. 자, 그 다음에 얼음용 백팩. 솔직히 저는 코스튬은 모르겠어요. 좋은 건지. 코스튬 몰라. 코스튬 볼 줄 모르겠더라. 나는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도 모르겠어. 얼음검. 하지만 얼음검은 얘기가 달라지지. 이거는 내가 보기엔 괜찮아. 뭔가 칼을 두 개 들고 있는 것, 칼을 뭔가, 그러니까 드노바를 들었는데 뒤에 이게 달려 있으면, 아니, 룸블 6강 프로스트 브레이커를 들고 있는데 뒤에 얼음검까지 메고 있다? 그러면 나는 간지 날 거라 생각하거든? 근데 칼 같은 경우는 안 보이니까 이게. 얼음검은 괜찮다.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자, 그래서 일단은 시즌패스 구성품 리뷰도 일단 여기까지.